이번 시간에는 이미지나 동영상을 활용해서 움짤 또는 동꼬 이미지라고 불리는 움직이는 GIF 이미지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GIF MAGIC로 검색을 하시면 GIF Magic이라는 앱이 보입니다. 저는 설치를 했기 때문에 바로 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를 활용해서 움짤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갤러리를 선택하고 이미지가 있는 폴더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위쪽에 Unselect All 체크를 하시면 모두 선택된 게 해제가 되고요. 여기서 원하는 이미지만 선택을 해서 오른쪽 위쪽에 프리뷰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속도 조절을 밑에 쪽에서 할 수가 있고, 오른쪽 하단에 Others 선택을 하고 그러면 GIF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쉐어 버튼을 선택을 해서 그냥 뒤로 해서 다시 메인으로 가주시면 이미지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동영상을 활용해서 움짤 이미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갤러리 선택을 하고 동영상이 있는 이미지 폴더를 선택을 하면 이렇게 Select Video 하고 OK 하시면 동영상 파일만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럼 원하는 동영상을 선택을 하고 아래쪽에 원하는 지점을 까지 이동을 해서 밑에 카메라 선택을 합니다. 위쪽에 보면 동영상에서 이미지를 추출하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움직이는 이미지 선택을 해서 이렇게 추출된 이미지가 한 번에 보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셔도 되고 모두 선택해서 프리뷰 선택하시면 이렇게 움직이는 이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마찬가지로 Others 선택을 해서 GIF로 만들어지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share 선택을 한 후에 다시 뒤로 하기 해서 메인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된 이미지는 갤러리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갤러리로 가시면 GIF Magic이라는 새로운 폴더가 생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동글뱅이로 이미지 있는 아이콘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움직이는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처음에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미지로 만든 거고 이거는 동영상으로 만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